저는 초등학교 오 학년 오은서입니다.
저는 초등학교 사 학년 오호차입니다.
이 영상은 저희 가족이 자원봉사단에서 벽화 그리기 활동을 한 영상입니다. 힘들었어요. 하지만 완성되고 나니까 뿌듯했어요.
저도 힘들었지만 되게 뿌듯하고 되게 보람찼어요.
힘들었죠. 당연히 일곱 시간 동안, 네 시간 동안 바탕 배경을 칠하고 그 다음에 세 시간 동안 색깔을 칠하는데 그게 안 힘들 수가 있죠. 어떡해? 배가 고파서 죽는 줄 알았어요, 여러분.
이거 자체가 너무 그 크게 하고 그다음에 예쁘게 하고 되게 하는 거라서 되게 시간이 오래 걸리고 힘들어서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
조금은 아니지, 많이잖아. 행복. 근데, 근데 머리에 흰색 페인트가 막 묻어있어서 애들이 내 머리에 흰머리가 났대.
보람찼어요. 음, 보람차고 되게 뿌듯했어요. 환경을 생각하는 마음도 있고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는 마음도 있어서 그런 거를 하니까 되게 뿌듯하다 하겠다는 느낌을 받고 나도 해야 하겠다라는 기분을 받으면 좋겠어.
시작. 지금부터 함께 영상 보시죠.
지금부터 함께 영상 보시죠.
오늘은 성남 가족 자원봉사단이 벽화 봉사를 하러 모였습니다. 오늘 변신할 벽면은 바로 이곳 태평동에 위치한 공영 주차장인데요. 잿빛 벽이 어떻게 변신할까요? 지도해주시는 전문가 선생님의 페인트 칠하는 과정에 대한 설명을 듣고 우선 페인트가 묻으면 안 되는 곳부터 마스킹 테이프로 작업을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어떻게 해야 할지 머뭇거렸지만 이내 모두들 바닥 마스킹 작업에 익숙해지네요. 아이들이 옹기종기 앉아서 열심입니다. 생각보다 비닐을 바닥에 고정하는 작업이 잘 되지 않아서 시간은 좀 걸렸지만 원래 시작이 반이라고 시간이 걸린 만큼 꼼꼼히 준비했습니다. 준비를 마치고 다시 한번 전문가 선생님께서 페인트 칠하는 요령과 자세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주시고 기본 바탕인 흰색 칠하기에 돌입했습니다.
회색 벽돌 사이사이 구멍이 있고 매끈하지 않아서 사실 깔끔하게 칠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가족들과 아이들은 구역을 나누고 나름 열심히 쉬지 않고 칠을 해 나갔습니다. 생각보다 넓어서 하얗게 칠하기 위해서는 덧칠하고 또 덧칠하고 빈 곳을 메우느라 시간이 꽤나 걸렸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배경색을 칠하고 잠시 음료를 마시며 쉬는 시간도 갖습니다. 숨을 한번 돌리고는 부족한 부분들을 조금 더 깔끔하게 채웠습니다. 우리 아이들 체력이 대단합니다. 점심 식사 후 부족한 페인트를 구입해서 조금 더 하얗게 꼼꼼히 채웠더니 벽면이 아주 깔끔하게 변신했습니다. 자, 이 다음은 벽에 아름다운 색을 입혀줄 차례인데요. 전문가 선생님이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십니다. 색깔을 입히기 위해서 붓과 롤러, 페인트를 다시 준비했는데요. 색깔이 너무 곱죠? 아이들은 아이스크림 같다며 흥미진진했습니다. 그리고 각자 지정된 구역에 각자 맡은 색의 페인트를 칠합니다. 쉬지 않고 부지런히 색을 채워가는 아이들의 모습이 대견하죠. 분홍, 하늘, 노랑, 파랑, 회색을 공간에 맞게 칠하니 근사한 패턴이 생겨납니다. 구석구석 부족한 부분들도 채워서 한쪽 벽면을 완성했습니다. 남은 벽면도 힘을 내서 채웠습니다. 채워가는 과정은 아까 같이 아이들 모두가 힘을 모았답니다. 그렇게 장작 다섯 시간 동안 작업을 한 끝에 벽화가 완성되었습니다. 처음의 모습과는 사뭇 다르게 멋지게 변했죠? 이제 태평동의 이곳을 지날 때마다 모두 오늘 흘렸던 땀방울이 기억날 듯합니다. 아이들과 가족들 모두 오늘의 봉사가 주민들에게 보다 쾌적한 환경을 선물했다는 점에 뿌듯한 마음으로 활동을 마무리했습니다.
아, 저 동시에 말할래, 그러면?
아니 아니야, 이상해 그러면.
지금부터 함께 영상 보시죠. 이렇게 해야 돼, 알지?
오케이.
자, 지금부터 함께 영상 보시죠. 오케이?
오케이. 시,
지금부터 왜 안 해?
제가 이제 학부 전공은 사회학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고려한 게 아닌데 그렇게 되더라고요. 일단은 어떤 감정에 집중하는 경향이 갈수록 좀 강한 것 같고, 이제 어 그리고 장르적인 거를 목표로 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에스에프가 꼭 블록버스터만이 아니라 예, 그 좀 적은 예산으로도 충분히 창의적인 작품 가능하고 매력적인 작품이 가능하다는 거를 어 뭔가 좀 도전해보고 싶은, 잘해보고 싶은 목표의식이 있습니다.
Doralyce, o bem que lhe disse, olha essa embrulhada em que eu vou me meter. Agora, amor, Doralyce, meu bem, como é que nós vamos fazer? Um belo dia você me surgiu, eu quis fugir, mas você insistiu.